이런 이미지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웹툰은 멜랑꼴리의 인생 개주라는 웹툰입니다. 한평생 무거운 가난을 매달고 성실히 뛰었지만 결국 자신의 아이에게 이 가난을 다시 물려주고 이 아이는 다시 가난의 마라톤을 시작하게 됩니다. 혹시 당신도 가난의 마라톤을 뛰고 있으시진 않으신가요? 저도 이미지처럼 가난이라는 족쇄를 한쪽 발에 차고 뛰어가는 사람입니다. 가난이라는 것은 성실하게만 살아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방법이 있고 그 방법에 맞춰 점차 노력해 나가야 되죠. 저는 마지막 이미지처럼 제 아들, 딸에게 짐을 주고 싶지 않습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난이라는 것을 끊어낸다는 게 쉽지 않죠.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데 방법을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가난을 끊어내는 세 가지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이 정보는 정말 가난을 이겨내고 자수성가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이야기로 말씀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가난을 끊어낼 수 있는 핵심 엑기스 지식을 얻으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받아들이고 몸소 실행한다면 점차 가난의 족쇄는 가벼워지고 결국 그것을 풀어내게 될 것입니다. 가난을 끊어내는 법 첫 번째 방법, 돈을 잘 버는 것을 특별한 사람들의 얘기라고 생각하지 말 것. 월 200만원 받다가 지금은 월 수입 1억 8천만 원을 만들어낸 신사임당님이 말합니다. 우리가 월 1천만 원 정도의 소득을 못 올리게 만드는 가장 큰 장애물은 돈을 버는 것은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들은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 돈을 잘 버는 거야. 저 사람은 돈 버는 방법을 숨기고 있기 때문에 잘 버는 거야. 등등. 하지만 돈을 벌어본 사람들은 이것이 특별한 것이 아닌 그냥 일상적인 일을 반복하며 돈을 번다는 것이죠. 신사임당님이 하는 말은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당신이 못하는 일을 다른 사람들이 하면 특별해 보인다. 하지만 그 특별해 보이는 일도 당신이 노력해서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면 특별한 일이 아니게 된다. 당신은 태어났을 때부터 말할 수 있었는가? 당신은 태어났을 때부터 걸을 수 있었는가? 당신은 처음부터 지금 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었는가? 지금 당신이 그 하는 일로 돈을 번다는 게 특별한 일인가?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못하는 일은 특별해 보인다. 하지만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순간부터 그 일은 더 이상 특별한 게 아니다. 그러니 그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특별하지 않게 만들자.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것이 무자본 창업이던 유튜버이던 서비스를 제공하던 간에 돈 버는 일로 말이다. 중요한 것은 돈을 번다는 것은 특별한 사람들의 고유 영역이 아니라는 것이다. 가난을 끊어내는 방법 두 번째, 가난을 인정하라. 김미경 학장님은 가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하게 태어났으면 가난을 인정해야 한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성장시켜서 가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써야 하는 에너지를 타인과 비교하면서 남 탓하면서 세상 탓하면서 에너지를 소모한다. 이렇게 삶의 에너지를 남 탓, 세상 탓하며 사용해봤자 절대 가난한 환경은 변하지 않는다. 오히려 자기의 자존감만 더 떨어지고 무기력증으로 인해 더 가난해질 것이다. 그러니 현재 내가 가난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남 탓, 세상 탓할 시간에 내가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생각하고 시도하라. 지금 당장 당신의 가난을 인정하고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에너지를 써라. 가난을 벗어나는 방법 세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변하지 않는다. 4천만 부 이상 팔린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로버트 기요사키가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계속 참고 일하는 것은 두려움 때문이다. 청구서를 제때 내지 못한다는 두려움, 해고될지 모른다는 두려움, 모든 걸 새로 시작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하지만 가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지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으로는 극복할 수 없다. 재테크를 하던가 사업을 하던가 해야 한다. 하지만 이것도 두려워서 혹은 귀찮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왜 자꾸 변하길 바라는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위험도 없고 변화도 없다는 것이다. 현재 가난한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는 평생 가난하게 살겠다고 얘기하는 것과 같다. 그러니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행동하고 생각하라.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얘기하는 핵심 정리. 신사임당, 김미경 학장님, 로버트 기요사키, 이 셋의 공통점은 자수성가한 부자라는 것입니다. 이 셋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생각하고 지금 당장 행동하라는 것이죠. 생각만 하지 말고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사업을 하던지 서비스를 판매하던지 지금 당장 미미한 성과가 나오더라도 계속 시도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가난한 사람들은 본업에서 버는 수익 외에 부가적인 수입을 만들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본업, 노동만으로 돈을 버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이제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생각만 할 게 아니라 행동할 때입니다. 오늘의 한 줄 요약. 나도 유튜브 닥치고 존버해야지.